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한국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약한 재일교포 출신 좌완 투수 김일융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일융 선수는 한국 진출 첫 해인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에서 최동원 선수와 엄청난 투수 대결을 펼치며 강인한 인상을 팬들에게 남긴 선수입니다. 그럼 김일융 선수의 한국 시리즈 이야기에 앞서 그가 일본에서는 어떤 선수였는지 또한 얼만큼의 활약을 보여준 선수였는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일융 선수가 일본 야구계에서 크게 관심을 받기 시작한 때는 천구백육십팔 년이었는데 그는 당시 시즈오카 상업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였다고 합니다. 김일융은 일본 고교야구 최고의 대회인 고시엔 대회에서 비록 일 학년이었지만 팀을 준우승으로 이끌며 전국구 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특히 그의 묵직하고 빠른 볼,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건장한 체구, 왼손 투수라는 희소성은 많은 프로구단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어내며 그의 가치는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당시 일본 프로야구에서는 일본 대학교 졸업자는 드래프트를 거쳐야만 프로에 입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떤 팀도 그를 뽑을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에 간절히 김일융을 원했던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그를 고등학교에서 중퇴시킨 후 번외지명으로 김일융과 계약을 하며 스카우트의 승자가 됩니다. 프로에 진출한 김일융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사 년 연속 십 승 이상을 거두었고 두 차례 방어율 일 위와 두 차례 구원 일 위를 차지하며 전성기를 보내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에는 부상으로 예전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며 다른 팀을 물색하던 중 일본인 양아버지 나가지마 감독의 적극 권유로 한국행을 결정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장명부의 활약은 재일교포 투수들에 대한 관심을 크게 높였고 삼성과 오비는 김일융을 영입하기 위해서 거액을 베팅하며 치열한 경쟁을 벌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일융의 스카우트는 결국 당시 환율 한화 이억 원 정도 되는 오천오백만 원을 제시한 삼성의 승자가 되었고 오비는 최일언 선수와 계약하는데 만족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삼성에 입단한 김일융 선수에 대해서 좋은 평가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으며 부상 이력과 느려진 구속 등을 이유로 부정적인 평가를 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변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김일융은 일본에서의 부진을 말끔히 씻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십육 승을 기록하며 팀을 한국 시리즈에 진출시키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은 원투펀치 중 한 명이었던 김시진 선수의 부상과 부진으로 김일융 선수의 어깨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육 차전까지 양팀은 삼 승 삼 패로 동률을 이루었는데 롯데는 최동원 선수가 삼 승을, 삼성은 김일융 선수가 삼 승을 거두며 경기는 최종 칠 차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물론 육 차전까지 승패는 삼 승 삼 패였지만 롯데의 최동원 선수는 오 차전, 육 차전 두 경기에 연속 등판하여 이틀 동안 십삼 이닝을 던지며 지칠 대로 지쳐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김일융 선수는 육 차전에 등판하지 않아서 체력적으로는 김일융 선수가 다소 유리한 상황에서 양팀은 칠 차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칠 차전이 열리기로 예정되어 있었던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팔일에는 많은 비가 내렸고 경기는 하루 연기되며 칠 차전은 시월 구일 진행되게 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던 양팀은 칠 차전 선발로 최동원 선수와 김일융 선수를 내세웠고 두 선수는 벼랑 끝 진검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하루를 쉬었지만 최동원 선수의 구위는 정상이 아니었으며 삼성은 육 회까지 사 대 일로 앞섰고 김일융 선수는 승리 투수의 요건을 갖추며 한국 시리즈 사 승의 주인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됩니다. 하지만 김일융 선수는 이미 삼십 대 중반의 나이였고 계속된 투구로 지칠 수밖에 없어 결국 칠 회에 추가 이 실점을 하며 삼성은 롯데에 일 점차 추격을 허용하게 됩니다. 김일융 선수는 교체 의사를 전달했지만 대안이 없었던 삼성 벤치는 팔 회에도 그를 마운드에 올렸고 결국 유두열 선수에게 삼 점 홈런을 허용하며 롯데에게 역전을 허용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의 결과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롯데가 사 승 삼 패로 우승을 차지했으며 한국 시리즈 사 승의 주인공은 최동원 선수의 몫이었습니다. 김일융 선수는 칠 회까지 승리 투수 요건을 갖춰 한국 시리즈 사 승이라는 대기록을 눈앞에 두었지만 롯데의 우승으로 이를 이루지 못하고 패전 투수가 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리즈에서 보여주었던 삼십 대 중반의 노장 투수 김일융 선수의 투혼에 가까운 역투는 지금까지도 많은 팬들이 기억하고 있는 프로야구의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후 김일융 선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이십오 승으로 삼성의 통합 우승에 기여했으며 일본으로 돌아가 재기상을 받으며 그의 커리어 후반부를 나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로 목전에서 놓쳐버린 한국 시리즈 사 승이라는 대기록은 지금까지도 그에게는 큰 아쉬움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